예, 지금 그 구절초 축제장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. 지금. 아, 여기서 지금 저쪽에서 이렇게 쭉 들어왔는데 이 너머에도, 산 너머에도 이렇게, 아, 이게 뭐 무슨 꽃들인지 몰라도 꽃밭을 조성을 잘 해놨네, 이렇게. 이야, 빙 돌아가면서 전부 다 여기가 그 꽃밭이네, 꽃밭. 아, 저기 뭐, 저 관광 열차도 다니고, 이게. 관광 열차도 쭉 다니고 있네요. 그래서 지금 우리가 여기 올라와서, 이제 쭉 이렇게 지나가면서, 관람을 할 예정입니다. 지금 여기는, 여기에 보면은 이 분홍색, 이렇게 분홍색 꽃들이 쫙 있는데, 꽃 이름은 모르겠고,
우리 넷이서 한 번만 여기서 찍어줘봐.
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. 이게, 요 꽃은 무슨 꽃인지 모르겠고, 꽃잎이 상당히 작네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, 요거는 이름은 모르겠고, 저쪽에서 하얀 색깔, 여기에 구절초입니다. 이게 구절초, 흰색. 이 구절초만 있는 게 아니고, 뭐 여러 가지 이 꽃들이 많이 있네요. 이렇게 이제 산 넘어서 이렇게 쭉 걸어가면은 저쪽 축제장까지 가볼까. 여기가 지금 현재 축제장 안에 들어왔는데, 전부 다 구경할 수는 없고, 우리가 대전에서 1시 넘어서 출발이 돼가지고 좀 늦었어요, 시간이. 이게 들어오는데 길이 하도 막혀서 4.5km 오는데 1시간이 걸려버렸어. 여기가 현재, 이게 이제 구절초입니다. 여기 구절초. 아, 저쪽에는 뭐 버스킹 하네. 버스킹. 요즘 어디 가나 저렇게 버스킹을 많이 해가지고,
또 오시는 분들 계시면 같이 또
버스킹
저는 진짜 마지막 노래로 하고, 저는 여기 전북 지역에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노래도 하고 이제
여기는 현재 정읍에 있는 구절초 축제장입니다.
하고요. 가수가
아, 실제 또 지방 가수들 이렇게 가서
일어나 한번 같이 다 아시죠?
버스킹 하네요. 버스킹. 그리고 이 밑에가 여기가 이제 주무대 축제장 같아요. 이게 여기는 저기 출렁다리도 있고, 그래서 저쪽을 건너지는 못하고 일단은, 오, 저기 저 짚라인도, 짚라인도 있고, 저 산 꼭대기에서 짚라인 타는 데가 있네요, 저기. 그래서 오늘은 어쨌든